사실 이제 뭐 수출 업체에서 이제 차량을 가져가기 전에 이 차량에 뭐 도색이 있는지 아니면 사고 여부가 있는지 점검을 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고객님들이 구매하시기 전에 뺏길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저희 방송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은 이 차량은 꼭 저한테 전화를 주셔야지 구매하실 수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맞습니다.
지금 중요한 순간이네요.
지금 <laughs> 네, 차량 같은 경우에는 23년 9월식이고요.
네. <laughs>
21,000km 정도 운행한, 1년에 10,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연한 말이겠지만은 뭐 보험 이력 없고 그 다음에 1인 소유의 차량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laughs> 수출업자분들이 찾아오시는 경우는 보험 이력이 없는 차량들을 찾아오십니다.
네네.
왜냐? <laughs> 도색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 추가된 옵션이 지금 좀 많은 차량입니다.
그쵸.
뭐 드라이브와이즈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크렐 사운드라든지 선루프라든지 컴포트 같은 모든 편의 옵션들이 다 포함이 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딱 하나가 빠졌을 거예요. 스마트 커넥트.
네. 네.
그게 아마 터치, 그러니까 도어에 터치형으로 되어 있는 건데 아마 그게 하나가 빠진 것 같은데 말고는 지금 다 포함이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량은 그냥 간단하게 실내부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실내로 들어가서 또 살펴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트림으로 거의 풀옵션급의 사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진짜 그냥 이거는 신차네요.
맞습니다.
네.
거의 완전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사실 다른 것보다 장점이라고 하면은 전 모델에서는 이제 없었던 일체형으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CCNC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뭔가 전작과는 조금 더 다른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 모델부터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공조 같은 경우에도 요즘 나오는 기아 차량들과 동일하게 터치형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라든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버튼 하나로 조작하실 수가 있는 그런 터치 구조로 되어 있고요. 뭐 마찬가지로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보유 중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옵션을 지금 설명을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길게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원래 캐딜락 같은 차량에 보통 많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네.
디지털 룸미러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우리 옛날에 day and night 룸미러처럼 똑딱이 하나만 조절하게 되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뒤쪽에 보실 수가 있거나 아니면은 네, 순정입니다. 이게.
네.
<laughs> 이게 요즘 들어가는 산타페라든지 소렌토에 추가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우리 지금 감독님이 놀라셨어요. 이거 뭐야? 이거 순정이에요? <laughs> 라고.
<laughs> 많이 놀라셨거든요.
<laughs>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얘도 2열을 네.
쏘렌토는 진짜 흰색이 예쁜 것 같아요 라고 소소님께서 남겨주셨어요.
말 그대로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흰색의 흰색 구조를 <laughs> 가지고 있고요.
그쵸, 그쵸.
그 다음에 뭐 2열의 공조라든지 아니면은 이 차량부터는 지금 충전 단자가 C타입이 적용됐습니다. 최신 차량이란 뜻이죠. <laughs> 기존까지는 A타입이 적용되어 있다가 이제 많은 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C타입 단자로 적용되어 있고 220V 인버터 들어가 있고 아직까지 스티커도 안 뜯은 부분들이 부분 부분에 있는 상태고요.
네.
또 뭐 순정 카메트도 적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신차급 중에 신차급 흰색 쏘렌토, 풀옵션급의 쏘렌토 함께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2열 같은 경우도 정말 또 똑똑하게 옵션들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여드리면서 뒤쪽으로 가서 트렁크도 한번 살펴볼게요.
맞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트렁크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와 동일하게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2열 가운데가 뚫려 있게 되고 뒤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이렇게 6인승 구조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 3열을 이렇게 폴딩하게 될 시에는 트렁크의 공간이 마찬가지로 이렇게나 늘어나게 됩니다. 적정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겠죠.
너무 좋아요. 네.
패밀리카로 이제 4인승 모델로 사용하시다가 그러다가 뭐 아버님, 뭐 부모님이라든지 친구분이라든지 이렇게 태우실 수 있게끔 뒤에 3열 시트는 접었다 폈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차량들이 쓰임이 좋고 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이렇게 또 폴딩해서 쓰고 또 펼쳐서 또 우리 가족과 함께 타실 수도 있는 그런 더 뉴 쏘렌토 함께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 포함되어 있겠죠.
네. 차가 청순한 느낌이 드네요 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지금 외부는 흰색 컬러고 내부 지금 시트 색상이랑 이렇게 잘 어우러지면서 디자인적으로도 너무너무 예쁘다. 차가 고급진 느낌이 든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맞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신차급 중에 신차급의 쏘렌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말 그대로 이제 뭐 여러분들의 첫사랑, 마음속에 있는 첫사랑 같은 그런 이제 청순한 쏘렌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청순한 쏘렌토. 하지만 정말 내가 빠지는 건 없다. 청순하지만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나는 강력하고 정말 없는 옵션 없고 정말 잘 나가는 차다 라는 그런 매력적인 쏘렌토 함께 하시고 있고요.
네. 네.
저희 또 연식, 주행거리 모두 모두 젊기 때문에 2만 킬로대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이어 상태도 빵빵하게 타이어 tread 지금 5, 6mm 정도 남아있어서 이렇게 깨끗한 타이어 상태, 빵빵한 타이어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살짝 이게 팜므파탈 같아요. 흰색 바디에 검은색 휠 딱 들어가니까 모두의 <laughs> 마음에 이제 매력을 또 이제 어필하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에요. 진짜. 네. 맞습니다. 저희가 우리 고객님께 소개해드리는 리본카의 차량들은요, 뭐 출고 후에 뭐를 교체해야 하나? 뭐 타이어를 교체해야 하나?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안 해도 될까요?
그 전에 뭐 점검을 하고 <laughs> 예.
네, 그죠. 점검을 꼼꼼하게, 정밀검사 꼼꼼하게 하고 정말 판매할 수 있다, 우리가 자신 있다 하는 그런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께서는 리본카 사고는 뭐 교체해야 한다, 이런 걱정 절대 하지 마시고 일단 차량 구매 예정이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 상담부터 남겨주시면 차근차근 혜택과 함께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